파워 식구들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아멘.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던 7,000명처럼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나라가 무너져갈 때 우리들에게 주셨던 마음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우리에게 주셨던 그 처음 주셨던 그 마음대로 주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깃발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홀리파워 기도회를 통해서 수영로 교회와 부산교회와 한국교회들이 깨어나서 곳곳에 홀리파워 2, 3가 계속해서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홀리파워 목요 구국기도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기도용사 100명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의 백성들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종들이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까? 주님, 이 시간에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죽은 자로 살리신 능력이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찾아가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간증하는 그 시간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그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가 또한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그들을 닮아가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들을 봅니다. 어렵되 사랑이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3분적으로 개인적으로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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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홀리파워를 바라보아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들어하지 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주님께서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식구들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우리와 함께할 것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넘어졌지 말고 우리가 아버지 담대하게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여 아버지 우리 스스로 마음으로 힘들어서 무시무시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옵소서.
강을 건널 때에 물이 우리를 침몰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불 가운데로 다닐지라도 타지 아니할 것을 믿습니다. 불꽃이 우리를 사르지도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식구 한 분에 주여 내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위에 믿음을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불안 가운데 아버지 우리는 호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엘리야 시대에 바르게 무릎 꿇지 않았던 7,000명처럼 이 세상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채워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원하게 하시고 아버지 모든 집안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 이 나라와 이 교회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주셨던 그 마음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서 주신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이 기도의 깃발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홀리파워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홀리파워 기도회를 통해서 수영로교회와 부산의 교회와 한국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모국 구국 기도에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어 기도할 기도 용사 병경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강한 적들과 싸우다가 아버지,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그들을 닮아서 악해지고 강팍해진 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어떨 때 사랑이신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호흡에 곤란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찾아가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죽은 자도 살리신 능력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아버지, 주의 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죽은 자도 살리신 능력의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한 번만 만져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르신들을 손길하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 부모 형제를 치료하듯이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보나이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종전선언은 무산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한민동맹의 상징 미군은 계속 주둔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국가보안법 폐지에 주장하는 악한 사단의 계획이 무너질지어다. 국가보안법은 유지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차별금지법은 통과되지 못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차별금지법과 같은 학생인권 조례안은 사라질지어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수호하고 한미동맹과 국가안보를 중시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세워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자유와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고 공산주의를 실현하는 국민 주민자치법은 파괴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김정은 정부가의 연방제 추진이 무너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지방분권과 자치경찰이 시행되지 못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종북 친중 이슬람을 옹호하는 정치, 언론, 종교, 교육, 시민단체 세력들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종교적 민노총 조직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부정정부 일사고 공정선거 이루어질지어다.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마음의 문설주 어린 양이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보혈을 피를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성도님들이 회복할 때는 하나님보다 더 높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 인정하기 싫지만 하나님보다 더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들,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 평생 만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지 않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모두 다 우상이라 여기고 주 앞에 내려놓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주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경배하고 주를 높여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고백으로.
하나님, 우리들이 무엇이간데 우리들을 이토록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이 귀한 홀리파워 시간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간절함으로 올려드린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총체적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조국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조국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 절대 공산화 되지 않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국회의원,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모든 영역 가운데 책임 맡은 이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마땅히 서야 할 사람들이 리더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서지 말아야 할 사람은 제발 좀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회에 잘못된 언론들이 많습니다. 과장과 거짓과 선동과 여론몰이 등이 힘을 잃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양심과 분별력을 가진 정직한 여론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없는 자유 대한민국은 없지 않습니까? 아버지 주님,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선택적 방역으로 교회를 죽이고 이렇게 불의하고 이렇게 진리를 거부해도 침묵하는 교계 지도자를 봅니다. 오히려 아버지, 교회를 살리고자 성도들은 거리에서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침묵하는 주의 종들에게 주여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제자 제발 아버지 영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대로는 제발 안 되겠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서 이 위기의 시대에 교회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대한민국은 풍전등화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이리때처럼 달려드는 저들의 악행과 공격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 전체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돌이키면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교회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밤낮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생각하면 눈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애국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의 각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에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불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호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